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을 молитва, 통해서 이보, 그의 이보, 기도와 이보, 그의 이보, 찬양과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나도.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해야 한다 하는 것을 깨닫는 그리고 고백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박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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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о же время он переходит дальше к другой мысли, к основной идее, которую он продолжает развивать, и то, о чем он говорит, что же на самом является самым важным, что является самым главным. И тот выбор, который он делает, это тот выбор, который мы должны сделать в своей жизни. 온 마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번째, 어찌 되더라도 어떤 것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내일에 대한 확신은

우리는 매일매일 매일 하나님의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의 골고다의 십자가로 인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매일 주님의 자비와 은혜가 넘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보고 무엇을 소망 하면서 사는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S> 여러분 <S> 여러분의 생각을 무엇으로 그 채우시고 생각에 무엇을 먹이로 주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으로 채우고 계시고 무엇으로 마음에 먹이를 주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염려와 걱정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이 Часто когда мы начинаем жить, то тогда у нас нету в е р е н н о с т уверенность уходит, уверенность уходит е н 걱정이 자리 잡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게 됩니다. 사람의 인생 가운데 환난은 폭풍우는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누가 누가복음 8장 25절 다 같이 시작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에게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아... 건강에 폭풍우가 휘몰아칠 때도 있고 재정에 비바람이 몰아치는 것 같은 시간도 있습니다. 어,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일들 때문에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상처와 분노와 여러 가지로 용서하지 못함으로 마음의 상처와 힘든 <목소리> 일을 겪, 겪습니다 그러나 인생에 불어닥치는 그런 비바람을 대하는 태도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주님이 그 주님의 백성들에게 n a 닥치는 비바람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확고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말씀하시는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것은 이수스이 너희들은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괴롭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두려운 그 순간에 너희들은 너희들의 믿음을 붙들고 믿음을 깨워야 한다라고 예시, 말씀하시는 너희들, 것입니다. 네, 여러분이 눈에, 눈에 여러분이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네. 여러분 삶에 네. 열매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목소리> 아, 나가자나그렇 열매가 없는 것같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목소리> 살아 계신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의 삶에 계속 씨를 뿌리고 계시고 그것이 자라 열매 맺고 하 하신다라는 말은 모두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그 비바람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깨워 그 믿음을 붙들고 주님 앞에 설수 있습니까? 두 번째 예수님은 어찌 되더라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하박국 선지자가 18절에서 진짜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17절에 쭉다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구원을 받았다는 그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아, 진짜 좋은 믿음, 큰 믿음, 뭐 살아있는 믿음, 참 믿음. 도대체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때문에 기쁜가 정말 하나님으로 인해 나는 기뻐하는가. 그것이 바로 참 믿음입니다. 아 막. 책을 아, 많이 읽고 하나님에 대해서 슬러기, 많이 알고 막 심지어는 성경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그 신학적인 이론에 все, 대해서도 absolutely. 정말 많이 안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 네. 때문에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인해 기쁘지 않다면. 그에게 믿음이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십시오. 이것은 정말 너무나 큰 축복이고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믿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죄에서 그리고 모든 상황에서 구원할 수 없고 나 자신으로부터도 나를 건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자기 자신을 책망하고 어, 자기 자신을 더 구렁텅이에 빠. 들이면서 모든 것을 자신의 탓인 것처럼 질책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서 어, 둘째 아들은 어, 멀리 떠나서 탕자의 삶을 살다 돌아오는데 큰 아들은 늘 아버지 곁에 있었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아버지 품이 좋았고 기뻤기 때문이 아니라, 그, 그 예수님의 예화에서 밝혀지는 것처럼 그는 굉장히 율법주의적인 사람이었어요. 어, 굉장히 그 원리 원칙주의자. 지금으로 표현하면 원리 원칙주의자라서 아, 나는 이렇게 해야 돼. 내가 장자고, 어, 나는 그냥 아버지 옆에 있어야 돼. 아, 좋든 싫든. 아, 진짜 우리 아버지는 막내 둘째만 사랑하는 것 같고 너무 불공평하고 너무 싫지만 그냥 나는 그 옆에 있을 거야라는 원리 원칙에 충실했습니다.

라는 것을 돌아볼 수면 알수 있습니다. <목소리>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고 지금 주님 안에서 어떤 상태고 뭐 어떤 성격이고 얼마큼 가졌든 갖지 못했든 어, 정말 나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내 마음이 기쁩니다라는 고백이 <목소리> 함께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제가 з а м е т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그 안에서 아, 하나님을 믿는다 생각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아, 정말 그거는 심심하고 정말 되게 재미없는 인생일 것 같습니다라고 많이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어도 아, 정말 내가 뭐, 뭘 해야지 재밌을까? 아, 뭘 하면 즐거울까? 라는

주님의 축복으로 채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당신을 구원하신 이유는 당신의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나는 사실 그렇게 기쁨이 없어라는 것은 죄책감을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과 노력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려고 루 하는 것이 아닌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интерес? 사랑하시고 왜, 왜 나를 구원하시고, 구원하시고? 어, 나를 위해 그렇게 애쓰신다고 왜? 아 하나님이 도대체 왜 나한테 정말 그렇게 관심이 있다고? 아 정말 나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뭐 그렇게 대단한 그 하나님에 대한 마음도 없고 뭐 인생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막뭐 구원이 필요하다 생각하지도 않고 내 인생 가운데 막 뭔가를 막 굉장히 대단히 열심히 하는 사람도 아닌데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그렇게 특별하게 나를 바라보시고 그렇게 구원을 베푸시기를 원하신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는 당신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주님 안에 있습니다 로마서 5장 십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다시, 다시 말씀을 좀. 네. 우리가 주님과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엎드렸을 때가 아니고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된 자로 하나님의 저주 안에 임한 자로 하나님의 은혜 밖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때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화목 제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왜 이것이 그렇게 놀라운 것입니까? 하나님이 은, 하나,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앞에 나가 그 은혜를 은혜임을 고백했던 그 순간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자로 저주받은 자로 살아가야 하는 그 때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특별히 바라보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기쁨으로 채우시기를 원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만들고, 그리고, 만들고, 그러면, 그런데 이 또, 세상은 어떻습니까? 내, 내가 내, 이렇게 내, 이렇게, 내, 이렇게 내, 하면, 미우스, 내가 잘하면, 내가 착하면, 내, 내가 좋게 하면, 왜? 내가 공부 잘하면, 내가 뭘, 뭔가를 특별하게 잘하면, 그래야만 주어지는 것들이 이 세상에 인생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린 그러잖아요. 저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어떤 사람이 주면 의심을 해야 됩니다. 어, 저 사람이 뭔가 나한테 원하는 게 있나? 어, 왜 저렇게 하지? 어, 좀 이상한데? 어, 왜 저렇게 할까? 우리는 그런 인생을 항상 배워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냥 주신다라는 것은 굉장히 그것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로마서 말씀과 같이 주님은 바로 당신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네가 원수되었을 때, 네가 나에게 나와 아 정말 주님이라고 불렀을 때도 아니고, 네가 좀더잘 살아보려고 착하게 어, 사, 양심적으로 살아보려고 했던 그때도 아니고, 그냥 네가 죄, 죄인된 너로서 나와 원수된 자로 살아갈 때 나는 이미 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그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떤 그 어, 얼마 전에 있었던 거를 예를 든다면 월드컵에 우리나라가 나갔는데 어 이제 월드컵에에서 경기를 시작하려고 심판이 휘수를 불자마자 아유. 일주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메달을 딱 주는 거랑 똑같아요. 아, 지금 아직 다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그런데 이미 메달을 받아서 이주에 오른 거와 똑같은 것입니다. 재미있죠? 뭐 재미있죠? <놀람> 이 은혜를 깨달은 자는 그쵸? 왜 그렇게 하지가 아니고 정말 그 은혜 때문에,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구나. 그냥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과 자비 때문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자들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나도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녀로 살고 싶다라는 진심된 마음이 우러나게 됩니다. <목소리> 여러분들 그 우리가 올림픽에 나가서 받는 금메달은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너무나 값싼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에게 어떤 증표, 메달을 하나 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다 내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셨는데, 아, 정말 박수를 받으며 죽은 것이 아니라 침뱉음과 저주와 모욕과 고통과 그 모든 처참하고 수모적인 죽음 가운데 아들을 내어 주시고 우리가 받아야 하는 모든 저주와 침뱉음과 조롱을 다 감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째. 우리는 어찌 되더라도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주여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십니다 하고 하박국이 고백합니다. 아, 저는 몇년 전에 이 말씀을 보면서 아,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신다. 여러분, 나를 주님의 높은 곳으로가 아니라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은혜롭게 저의 마음에. 와 닿았음 이노벨 에 정말 여러가지 그 당시에 그몇년 전에 정말로 여러가지 일들 가운데 혼란스럽고 어려웠던 시간 가운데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으니 뭐이니몰 여러분 모두에게 나의 높은 곳이 있는데 자신이 어, 정말 오를 수 없는 것 같은 이미 나는 그냥 내 그냥 그그 집으로 표현하면 그냥 천장에 딱 닿은 것 같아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어라는 그런 자신의 한계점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높은 곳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 생각해세요. 높은 곳이 있다는 것은. 나의 바닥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사실 <목소리> 우리가 나의 마음대로, 나의 원함대로 살면. 바닥으로 내려가는 например, 굉장히 мне, 쉬운 일이에요. Namor, but Ochilco, very Plashi wish. Plashi wish, what are the Saramedees, or Dazhine days, o 나는 очень 정말 легко. 잘 설명할 수 맞아. 있습니다 u r p o n g o p u l m a n a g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이 사랑받기에 합당한 자라는 다섯 가지 이유를 말하라고 하면 사람들은 그 다섯 가지 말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바닥, 자신의 가장 낮은 곳으로 가기에는 굉장히 그냥 죄인으로 태어나서 그것이 우리에겐 아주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 회복하시면서 나의 그 한계점을 넘어 그 정말 내가 꿈꾸지 못했던 그 높은 곳으로 나를 올리실 수 있는 분은 오로지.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나스이로 나의 한계점을 깨트릴수 없습니다. 어떤 것은 쉬운 일이 있지만 정말 진정 나를 이겨야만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올라갈 수 있는 나의 높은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나 자신의 길. 나나 자신을 정말 완전히 깨뜨리고 부인해야만 오를 수 있는 곳이 반드시 인생 가운데 만나게 됩니다. 무엇이어찌되고 어떠함에도 야, 불구하고 네가, 나, 우리가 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힘이십니다 하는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할수 없다고 해서 하지 못했다고 해서 낭망하고 SCARACE 포기하지 ]ihad. 마십시오. 자신에게 그리고 주님에게. 고백하십시오. 주 여호와가 나의 힘이십니다. 저를 나의 곳, 높은 곳으로 올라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구원한 자를 반드시 위로 올리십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든지 끌어내리고 어떻게든지 어, 내가 당, 너보다 나은 사람 되기 위해 나는 너를 밟고 올라가겠다라는 것이 세상의 원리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사랑하는 구원받은 자를 은혜를 구하는 자를 하나님을 오로지 자신의 힘으로 삼는 자를 반드시 높이시고 또 높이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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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여러분의 어떤 한계에 도달했든, 여러분의 <laughs> 어떤 것 때문에 문제가 되어 그것을 뚫고 넘어갈 수 없든 하나님이 그 힘이 되어 여러분을 여러분의 높은 곳으로 그래서, 올리실 друзья, 것입니다. Низины, 여러분 низинами. 다시, 다시 그 바닥으로 가지 마십시오. 그 바닥으로 가지 않기 위해 몸부림치는 영적 싸움이 우리의 왜? 몫입니다. 다시 자신에게 돌아가 자신의 원한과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추구하는 아름다움, 자신이 생각하는 즐거움으로 돌아가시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기쁨을 맛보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결단을

여러분, you know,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는 미래를 바라볼 때 어떤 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so so hope. Hope. 하나님이 hope. 우리, hope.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참 소망으로 채우고 계시고 그 능력이 그분 안에 다 있다는 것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자신을 의지하고 자신의 노력으로 애쓰고 자신이 사랑했던 사람에게 정말 자신의 참소 자신의 소망을 다 얹어보고 어~ 일 가운데 뭐~ 자신이 꿈꿨던 것등 가운데 뭐~ 친구 내 취미 뭐~ 내 여러 가지 바라는 것들 심지어는 눈에 보이는 물건들 그것에 다 소망을 두었을 때 인생이 어떠했습니까 그~ 모든 것을 이~ 인류 역사에서 다 가져봤던 솔로몬도 똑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Где есть твердая основа до следующего года, где есть твердое основание для этого начавшегося уже года. Надежда моя на тебя. Господь, я надеюсь на тебя. Я не знаю, что меня ожидает, но я надеюсь на тебя. 주님에게만 나의 모든 소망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하시면서 이 한해를 시작하시는 여러분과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목소리> 여러분 2023년에 우리 교회와 가정해 주시는 그 표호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주신 <목소리> 마음이 소망의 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보를 다 보시면. 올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2023년 글로벌 승리교회 말씀이 시편 39편 7절인데 더짝이해맨 앞페이지에 있습니다. 여기 요숨그 그 어떤 사람은 주보가 요즘 참 주보를 성겨 주는 분이 저기 자신의 취향에 맞게 이 그림도 있고 다른 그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2023년 밑에 올해 우리 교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 39편 7절인데 쉬운 번역으로 올렸습니다. 더 이해가 잘 되게 다주보 있으시죠? 그럼 다 같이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다 주보 여기 밑에 2023년 글로벌 승리 교회 말씀 시작. 주님, 내가 무엇을 추구해야 한단 말입니까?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주님의 소망 안에서 소망이 넘치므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망으로 회복되고 하박국의 믿음으로 소망을 이룸으로 여러분의 높은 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에 찬 믿음으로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